안녕하세요. 그림처럼입니다. 저는 올해로 살림 29년차 주부인데요. 이렇게 살림을 오랫동안 열심히 해오면서 가장 많이 바꾼 살림살이가 뭘까요? 바로 후라이팬이에요. 그런 만큼 후라이팬을 추천하기 위해서 고민이 참 많았는데요. 여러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추천하고 싶은 후라이팬과 두고두고 오랫동안 잘 사용할 스텐밧드, 그리고 제가 먹어본 소고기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호주산 와규까지 공구를 진행하려고 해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스테인레스 밧드인데요. 이렇게 구성에 스테인레스 와이어망이 들어있어서 채소나 과일 물기 제거나 튀김, 전, 돈가스 등 기름이 많은 음식을 만들 때도 사용하면 좋고, 음식 재료 준비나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도 사용이 가능해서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잘 사용할 제품이죠. 구성은 이렇게 대중소 길다란 생선용이 있고요. 단품으로도 세트로도 구매가 가능하세요. 포스코 304 스테인레스로 오래오래 변함없이 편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길다란 생선용은 생선을 손질하거나 보관할 때도 좋지만 상차림할 때 쌈채소 같은 걸 쪼르륵 놓으면 옆으로 넓지 않아서 자리 차지가 덜하고 훨씬 보기가 좋아서 저는 그렇게 자주 사용 중이에요. 대사이즈는 김밥 재료 준비할 때 사용하면 딱 좋은 사이즈고, 사용하고 남은 재료는 그대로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어서 좋은데요. 집에서 싼 김밥은 좀 번거롭지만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서 한번 재료 준비하면 두세 번은 맛있게 먹게 되는데, 재료를 좀 넉넉히 준비해서 이렇게 담아놓고 쓰기 딱이고, 물론 모든 사이즈 공통으로 전이나 튀김을 만들 때, 재료 손질할 때 양에 맞게 골고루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중간 사이즈는 김밥 재료가 양이 적을 때 세로로 사용해도 좋고, 적당히 손이 잘 가는 사이즈로 휘뚜루 마뚜루 두루두루 잘 사용하는 사이즈예요. 제일 작은 소 사이즈인데요. 저는 이 사이즈 아주 잘 사용 중인데 주로 에어프라이어에 빵을 구울 때나 찬밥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나들이 갈 때 가족 도시락용으로 사용하기 참 좋더라고요. 물론 상차림에 바로 사용하기도 좋고 간단한 사이즈라 편하게 자주 사용 중이에요. 방울토마토 같은 거 씻어서 건져 놓으면 물 빠짐도 잘 되고 그대로 먹기 좋더라고요. 내부가 보이는 뚜껑은 엘라스토머 재질로 환경 호르몬 발생 원인인 가소제가 섞이지 않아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잘 겹쳐져서 여러 개를 사용해도 자리 차지가 많지 않아서 뚜껑과 따로 이렇게 보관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뚜껑 없이 식재료 다듬을 때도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두고 사용하니까 꺼내 쓰기가 오히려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알텐바흐 파인우드 통 5중 스텐팬인데요. 일단 최고급 사양의 제품답게 디자인이 끝내주게 고급스럽죠. 그립감이 좋은 핸들과 뚜껑 손잡이까지 너도 밤나무로 만들어졌는데요. 기존 알텐바흐 후라이팬도 좋지만 이 제품은 제가 기존 제품에서 조금 아쉽다고 느꼈던 부분이 개선된 알텐바흐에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인 것 같아요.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hot plate 등 모든 열원에서 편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이건 기존에 많이들 사용하시는 제품인데요. 알텐바흐 제품은 굳이 제가 입 아프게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이미 많은 분들이 코팅력은 정말 엄지척 해주시는 제품이죠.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시는 자사의 제품과 사용감을 비교해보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좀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코팅팬에도 등급이 있다는 거 아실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별 5개, 최고급 옥토퍼스 계열 코팅으로 내구성과 논스틱성은 따라올 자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금방 벗겨져서 자주 교체하는 제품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벌집 모양 패턴은 장점도 있지만 사용해보니까 오래 사용 시 벌집 사이로 기름이 쩔어서 관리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매끈하고 코팅력 좋은 제품을 기다렸어요. 바로 이 제품이죠. 그리고 후라이팬 외부부터 바닥면까지 연결선이 없이 매끈한 스텐팬이라서 언제든 박박 닦아서 블링 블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데요. 코팅팬은 보통 내부 코팅만 신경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외부도 중요하게 좀 봐주셔야 하는 게 외부 코팅이나 음식하면서 잘 안 닦인 부분이 가열을 하면서 좋지 않은 성분을 내뿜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바닥 사이즈인데요. 이 두 가지 팬은 모두 28cm 제품이지만 화구에 직접적으로 닿는 면적이 차이가 많이 나요. 전이나 후라이, 부침을 할 때 실제 사용하는 면적이 더 넓어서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죠. 28cm도 같은 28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후라이팬들보다 바닥면이 넓은 게 큰 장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오늘 소개해드리는 크기가 작은 24cm나 기존 28cm가 실제 바닥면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이런 부분이 사용하면서 굉장히 큰 만족감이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칭찬하고 싶은 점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디자인이에요. 최고급 코팅과 너도 밤나무 핸들이 어우러져서 고급미 철철이죠. 예쁜 살림살이는 주방에 있는 시간을 좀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예쁜 그릇들은 설거지도 더 신나고 즐겁더라고요.
새 후라이팬은 처음 길들이기를 하면 좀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한데요. 약간의 세제를 사용해서 세척한 뒤에 후라이팬에 물을 3분의 2 정도 채워서 끓기 시작하면 식초를 조금 넣고 10분 정도 끓여주세요. 다시 후라이팬을 헹구고 물기를 제거한 뒤에 중불에 30초 정도 가열하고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식용유로 닦아내기를 2, 3회 반복하면 되는데요. 이제 후라이팬의 성능을 한번 볼까요? 기름 한 방울 없이 후라이를 해볼 텐데요. 작은 24cm 팬을 이용해서 계란 4개를 붙여도 이렇게 여유 있고 기름 없이도 하나도 달라붙지 않네요. 거의 수란이에요. 맛있는 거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서요. 지금부터 바로 구매가 가능한 호주산 와규인데요. 소고기를 좋아하지 않는 저조차도 최고로 맛있게 먹는 제품이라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은 라콩비에트 버터도 함께 넣어서 보내드리니까 와규와 함께 사용해보세요. 지금 보신 포장 그대로 보내드릴 건데요. 산소 차단이 높아서 장기간 보관이 가능한 스킨 포장 방식으로 냉장고에 열흘 정도 보관하고 드셔도 괜찮고요. 저 같은 경우는 김치냉장고에 두면 2주 이상까지도 맛있게 먹겠더라고요. 선물로 하셔도 무조건 칭찬받을 제품이에요. 와블링 와규는 호주에서 직수입된 원육을 재차 선별해서 손질부터 포장까지 직접 관리로 유통비용을 최소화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급 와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는 실패가 잘 없는데 유독 소고기는 살 때마다 맛이 달라서 실패율이 좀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와블링 와규가 매번 먹어도 맛의 변화가 없고 늘 맛있었던 이유를 알아봤더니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한우는 당일 도축된 소의 상위 10%가 투뿔을 받는데 그날그날 상대평가라 같은 투뿔을 사더라도 맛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반면 와규는 절대평가로 무조건 일정 기준에 부합해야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저도 평소에 맛 차이가 궁금해서 공부한 내용인데요. 왜 와블링 와규가 늘 한결같이 맛있었는지 궁금증이 해결됐어요. 와규는 등급이 MB 1에서 9등급으로 나뉘는데 그 중에 와블링은 백화점이나 호텔에서 사용하는 최고급 MB 7에서 9등급으로만 보내드리니까 진짜 맛있는 소고기 한번 맛보고 싶으시다면 드셔보세요. 집에서 대충 구워도 이 맛이 날 수 있다니 제가 처음 먹었을 때 했던 생각이에요.
오늘은 식구들과 저녁 식사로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을 건데요. 소고기 먹을 땐 양파절임이 있어야 하잖아요. 양파를 얇게 슬라이스하고 찬물에 우려서 매운기를 좀 빼주시는데 이때 식초를 조금 넣어주면 빠르게 매운기를 빼주는 데 도움이 되는데 이렇게 10분 정도 뒀다가 헹궈서 준비해주세요. 부추도 새콤달콤하게 무쳐서 함께 곁들일 예정인데요. 일부는 양파절임에 좀 넣어주면 보기도 좋고 맛도 좋겠죠. 소고기 먹을 땐 양파절임을 많이 먹는 편이라 좀 넉넉히 썰어서 이렇게 담아서 아예 식탁 한켠에 두고 덜어 먹게 해요. 양파를 조금 남기고 거기에 부추를 넣고 무쳐줄 건데요. 고춧가루, 설탕, 간장, 식초, 매실, 액젓 약간, 들기름, 깨 요렇게 새콤달콤하게 무쳐서 고기와 곁들이면 아주 맛있거든요. 집에서 먹으면 이런 것들을 좀 더 입에 맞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고기 구울 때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채소나 버섯류도 준비할 건데요. 단호박은 전자레인지에 반 정도 익도록 돌려주면 썰기도 좋고 구워 먹을 때도 아주 편하죠. 여러 종류의 버섯이나 고구마, 감자, 단호박, 떡, 양파 등 냉장고에 있는 구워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을 가지런히 담아서 준비해 주세요. 고기와 함께 한 끼 식사로 아주 푸짐하고 좋을 거예요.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집에서 고기 먹으면 제일 좋은 것 또 하나, 쌈야채를 좀 더 푸짐하게 여러 종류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요. 생선용 스텐 트레이는 이렇게 쪼로록 야채를 담아내면 먹기도 좋고 상차림도 크게 힘쓰지 않아도 근사해져요. 고기도 이왕이면 보기 좋게 담아내 보세요. 가족들이 모여서 식사하는 시간은 참 소중하거든요. 힘든 일도 아닌데 조금만 정성을 들이면 우리 집이 어느 유명한 맛집 식당보다 더 편하고 사랑이 넘치는 공간이 될 거예요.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잖아요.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양파절임 소스를 만들 건데요. 양파 큰 거 2개 정도는 물 150ml에 다시마 2조각 넣고 30분 이상 우리다가 건져내고 간장 150ml, 식초 150ml, 설탕 50ml 요렇게 넣고 잘 섞어서 준비해주세요.
뭔가 대단히 상다리가 휘어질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별로 차린 건 없어요. 고기 구워 먹는 날은 반찬이 별로 필요 없기 때문에 반찬하기 싫고 맛있는 건 먹고 싶을 때 딱 좋은 상차림이에요. 저희 집은 남편과 강아지 피카는 소고기를 좋아하지만 저는 평소에 소고기가 느끼해서 몇 점 못 먹겠던데 와블링 와규는 끝까지 젓가락을 놓지 않고 먹어요. 와규는 일반 소고기와 달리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느끼하지 않고 부드럽고 육즙이 아주 풍부해서 제 입에도 이보다 맛있는 소고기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소개드린 공구 제품 중 와규는 영상 업로드와 동시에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고 지정일 배송이 되니까 5월 가정의 달에 선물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맛있게 구워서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알텐바흐 후라이팬 스텐밧드는 25일 월요일 오전에 지금 보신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드릴게요. 다음 영상은 영상이 길어져서 다 담지 못한 맛있는 스테이크 만들기와 일상 영상으로 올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우리 그림이들 안녕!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for you. For you. What is best for you.